안녕하세요. 실직자 힡구입니다.
실직자 투 편집자입니다.
이제 쇼미 끝나고 첫 촬영이죠.
그쵸.
쇼미 불 좀 켜주세요.
아,
왜 이렇게 어두침침하나 했더니 어둠의 자식들이야?
혼자 있을 때 꺼놨어. 너무 밝아갖고. 이거 근데 이거 약간 조명 돌린 거 아니야? 나 너무 눈뽕인데?
돌린 거야. 너 잘 나오라고.
아, 그래 고마워.
싫어?
아니야, 그냥 좋아.
이 정도 조명은 참을 줄 알아야 유튜버 아닐까요?
저는 원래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슬램덩크 세대 아닙니까?
슬램덩크 세대죠. 처음으로 슬램덩크 본 게 언제였어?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애니메이션?
아, 아니?
만화책으로 봤어? 아, 진짜?
난 애니메이션은 아예 본 적이 없어.
아, 그래?
그러니까 지나가는 것만 보고 존재는 알고 있었지.
아, 아. 아. 근데 나는 애니메이션을 처음에 접했거든? SBS에서 방영해준.
그래.
그리고 진짜 그때 슬램덩크가 인기가 진짜 컸다고 생각했던 게 처음에 강백호랑 서태웅이 북산팀 들어오고 나서 첫 경기가 이제 능남이랑 연습 경기 하잖아.
응. 어, 어, 어.
근데 거기서 지잖아, 북산이. 근데 그거를 만화 중간중간에 이제 그 지는 장면, 슬픈 장면 넣고 슬픈 음악 깔아서 그거를 광고를 냈었어. SBS에서.
아.
북산이 졌다 막 이런 자막 깔리면서 그거를 광고로 넣더라고.
야, 그거 광고할 정도면.
그래서 나는 만화, 애니메이션을 먼저 봤고 만화책은 오히려 좀 늦게 봤던 것 같아. 한 중학교?
만화책은 애장판이 나오고 나서부터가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 그 15권짜리가.
아, 24권.
24권이야?
내가 정확히 기억합니다. 왜냐면 내가 갖고 있었거든요, 애장판.
아, 그 애장판이 24권?
그걸 내가 24권짜리를 갖고 있었는데 그거를 내가 중3 때 내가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다 갖다 바쳤어.
아, 미친놈이다, 너도.
전교 회장이었거든? 이제 졸업하기 전에 이제 졸업 앨범이 이렇게 나오잖아.
어.
이렇게 딱 보는데 너무 내 눈에
거기가 파져 있어? 눈알이 파져 있어.
내가 3학년 때 9반인가 그랬거든?
어.
그리고 3학년 12반에 어떤 여자의 얼굴이 있는데 내가 너무 마음에 드는 스타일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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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쇼컷에 그때 쇼컷이었어. 걔가 안경 끼고 되게 지적으로 생겼어.
음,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연락을 하고 싶고 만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같은 반에 누가 있나 봤어. 내가 아는 애가 있나.
음,
근데 다행히 2학년 때 나랑 같은 반 했던 여자애가 한 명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걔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연락처를 얻은 거야 내가. 그러니까 방학 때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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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겨울방학. 이제 좀 있으면 고등학교 올라가는. 그래서 어떻게 연락처를 수소문해서 걔한테 이제 구해서 연락을 했더니 너무 흔쾌히 어
보재. 어, 누군 줄 알고?
그러니까
나 몇 학년 몇 반 누군데, 그럼 찾아봤을 거 아니야.
어 받겠지.
이 씨발?
근데 어쨌든 만났는데 너무 좋았어.
응. 뭐 했어?
대- 그때 뭘 했겠냐? 계속 걸어다니면서 얘기했지.
어, 오케이.
한겨울에.
음.
아무튼 그래서 만나다가 얘기를 하는데 슬램덩크를 좋아한다는 거야.
오,
그래서 나 집에 슬램덩크 애장판 다 있다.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이걸로 마음을 잡고 싶어가지고
아,
다 갖다 바쳤는데 그게 실수였던 게 걔가 공부를 잘했어. 학교 전교 회장이었으니까 또.
어, 어,
근데 얘가 고등학교를 상산고등학교를 들어갔다는 거야. 상산고등학교라고 그 수학의 정석 책 알지?
어,
그 저자님이 만드신 고등학교야.
어, 그런 고등학교가 있어? 그럼 다른 지역으로 갔나 보네?
상산고등학교 지방이야.
어,
되게 명문고고. 그래서 걔는 글로 가고 3월 달에 문자로 헤어졌어.
아니, 사귀었어?
어.
아, 사귀었어!
애정판 주면서 사귀자 그랬지.
근데 오케이를 했어?
오케이를 했지.
근데 몇 달 뒤에 헤어졌어?
어, 3월 달에 걔는 상산고 가고 나는 이제 우리 학교 오고 그러면서 이제 멀잖아.
상상고 가면서? 음, 맙소사.
문자로밖에 못 하잖아. 슬램덩크에 대한 기억은 뭐 그래. 나한테는.
슬램덩크는 아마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모르는 사람은 일단 없을 거고 안 본 사람은 있을 수 있어.
그치.
근데 안 본 사람은 보통 미개인 취급을 받습니다.
특히 남자면.
남자들의 세계에서는 농구를 좋아하건 안 좋아하건 그거는 그냥 우리의 청춘 드라마기 때문에 미개인 취급을 받는 그런 건이고.
어, 어, 그치. 그치. 아, 주변에 간혹 있어. 슬램덩크 안 봤다고 하는 애들이.
있어 있어.
어, 그러면은 보통 주변 반응이 그래. 너 뭐 했어? 학교 다닐 때?
<laughs> 마치 학창 시절 12년을 1년에 두 번씩 슬램덩크를 봤어야 되는 것처럼 교과 과정인 것처럼 너 그럼 뭐했?
어,
너 자퇴했어? 홈스쿨링 했어? 이번 더 퍼스트 슬램덩크는 등장인물이랑 캐릭터랑 정말 유명한 명장면 몇 개만 알아도 안 본 사람보다는 한 두세 배 재밌게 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생판 모르는 사람이 보기엔 너무 불친절해.
그치. 어, 어, 그냥 지나가는 장면들도 많았고, 최대한 과거 얘기를 그래도 다섯 명 다 이렇게 배분해서 넣으려고 했잖아.
어, 음, 어.
송태섭이 비중이 압도적이긴 했지만. 근데 뭐, 채치수랑 정대만의 관계라든지, 서태웅이랑 강백호의 라이벌 의식이라든지, 이런 거는 막 그렇게 깊게 다루진 않아서,
서태웅 자체가 아예 빠져 있었고 사실 어쩔 수 없어.
서태웅은 아예 없었지.
감독이 갖고 가고 싶었던 드라마가 의도가 뭔지 알았기 때문에 다 넣을 수는 없다고 난 그래서 영화가 무슨 한 5시간 되나 생각했어.
응, 그치. 어,
송태섭 시점으로 다 다시 한다길래.
어,
근데 그렇다고 다른 걸 다 빼?
그치.
그건 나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치. 왜냐면 명장면이 너무 많으니까, 산왕전이.
어. 그래서 아씨 그건 이거 영화를 어떻게 만들겠다는 거지 했는데 역시나 날린 부분이 상당히 많았고.
맞아. 특히 전반 부분 날린 게 엄청 컸어. 쓱 하고 지나오니까 이미 전반 거의 끝날 때쯤이었잖아.
그치.
과거 이야기 갔다 오니까.
영화 얘기로 이제 본격 돌입을 해보자면
음. 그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는 봤어.
아,
어. 그러니까 만족은 했어.
아, 아,
만족스럽긴 했어. 너는
아, 난 솔직히 좀 반반.
아쉬웠어?
너무 기대했나 봐.
음,
나는 영화관 가서 영화 볼 때 그렇게 크게 기대를 했던 영화가 별로 없거든.
어, 어, 어.
근데 와, 산왕전이래. 그러니까 난 거기서 기대감이 완전 폭발한 거야. 그 경기 하나만 다룬다는 거잖아.
음, 그치.
난 이게 되게 좋은 전략이라고도 생각을 했고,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다 접했던 사람들이 제일 아쉬웠던 게 전국대회를 안 했다는 거잖아.
음.
거기다 이제 최종 보스전을 작가가 직접 감독으로 참여를 한다? 아, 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었어.
아, 나는 오히려 너랑 반대로 산왕전이란 거 알고 기대가 좀 줄었어.
아, 그래?
어.
아, 왜?
왜냐면 난 개인적으로 산왕은 개성이 별로 없는 팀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아,
대신 강팀이라는 메리트만 있고, 왜냐면 능남 완전 친하지, 맨날 나오지.
음,
상향에 대한 설명, 해남에 대한 설명은 중간중간에 그래도 계속 다른 팀이 경기를 하는 거 막 이렇게 보면서 중간중간에 어느 정도 잡혀있고 얽힌 스토리들도 어느 정도 있단 말이야, 등장인물 간에.
음,
그래서 되게 친숙한 느낌이야. 그래서 걔네들이랑 경기를 할 때는 북산만 응원하는 게 아니고, 아, 난 능남에서 윤대협 정도는 좋은데 이렇게 같이 응원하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어, 어, 어.
근데 이거는 약간 머리도 다 빡빡이고.
아, 그래. 좀 그게 또 그 외모가 일단 개성이 앞에 뭐 해남, 능남 이런 팀에 비해서 외모적인 개성에서는 많이 떨어졌던 것 같긴 해.
<laughs> 그래서 산왕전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감동은 있었지만 그 팀을 응원하지는 않는 그런 느낌이었거든.
어, 어, 아, 음, 음,
영화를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 일본 특유의 잔잔한 느낌 있잖아.
어, 음,
송태섭의 처음 과거 어릴 때 얘기를 할 때 엄청 잔잔하고 조용한 그런 느낌.
어. 바람 소리랑 막 풀벌레 소리 같은 거 들리고 일본이 참 그 여름 감성을 잘 살려.
어, 아, 맞아.
햇볕 짠짠 해갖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아파트가 엄청 많은 우리나라처럼 그런 환경이 아니고 집들이 다 낮고 약간 우리 동네 같은 분위기가 확실히 많잖아.
음, 음, 음. 어, 어,
시골인 거잖아.
그치. 어, 바닷가 근처니까.
오키나와하고. 그 감성이, 아, 이 감성 너무 좋다.
음, 음,
드라마를 풀기 정말 좋은 감성이다.
음,
근데 처음에는 송태섭 과거가 계속 왔다 갔다 할 때, 아, 그래. 확실히 주인공을 시켜주는구나 하면서 이렇게 보다가 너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영화 보러 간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산왕전을 이제 어떻게 스크린에 옮겼을까 사실 제일 궁금하잖아.
그치.
송태섭 과거도 뭐 어떻게 풀지도 중요하지만 아 근데 이게 좀 볼만하면은 과거로 넘어가고 볼만하면 과거로 또 과거도 길어요.
그러니까 과거 길어.
그리고 또 과거는 되게 또 차분하잖아.
템포가 느려.
확 떨어지잖아.
어,
어 이게 중간이 없고 경기에는 막 이렇게 고조되다가 과거에 오면 이게 탁 떨어지니까 <laughs> 어.
음. 약간 인터벌 호흡 그런 느낌이야. 인터벌 같은 느낌이었어.
아 그래서 그것도 조금 아쉽더라고. 난 그래서 나중에 뒤에 조금 지루했어.
아, 어, 맞아.
과거 이야기가.
과거 이야기가 호흡이 너무 길어.
어,
그러니까 한 컷 한 컷이 너무 길어.
어. 그러니까 빌드업을 이렇게까지 차곡차곡 쌓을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음, 음,
왜냐면 나는 영화 보면서 아쉬웠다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중심에는 송태섭 과거 이야기가 다 껴있거든.
어, 어, 어.
왜냐면 거기가 길어져 버리면서 본 무대 장면에서 내가 좋아했던 장면들이 너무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많아.
음,
그러니까 나는 산왕전을 보면서 정말 기대했던 장면들 중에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처음에 경기를 시작하자마자 강백호 alley-oop 덩크하는 장면이거든.
음. 아, <laughs>
다들 놀래잖아. 근데 그게 놀라운 이유가 강백호가 초짜고 그리고 산왕이 최종 보스고 요 두 개가 이제 빌드업이 된 상태에서 딱 봤으면 저게 얼마나 뛰어난 장면인지를 알잖아.
어, 그치.
근데 그게 그냥 농구 경기를 실시간으로 보듯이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야.
음,
그러니까 좀 짧게 짧게 스쳐가 느낌?
맞아. 농구 좋아하세요도 사실 강백호 회상 장면에서 들어가 있었고 유도부 만난 것도 그냥 다 거기 회상 장면에 따라라락 중에 하나였잖아.
어, 그치.
그렇게 넘긴 게 많았지.
어, 왜 그 명장면 있잖아. 등 아파서 강백호 기절했다가 그 과거에 소연이가 좋아하세요 했을 때 벌떡 일어나서 좋아합니다.
어, 어,
이번엔 진짜예요. 그 명장면 있잖아.
음,
그거 애초에 안 나올 것 같은 게 소연이가 2층에서 안 내려오더라고.
어, 맞아.
어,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기대했던 건 송태섭의 학창 시절이 난 궁금했거든.
아, 음, 음,
그러니까 그 고등학교 시절이 궁금했던 거야. 뭐 양아치 같이 외톨이 같이 커온 건 충분히 설명이 됐지만 그 이후에 북산에서의 1학년이라든지 물론 나오긴 했는데 정대만과의 관계도 조금 아쉬웠고 너무 설명이 없고 정대만 앞니도 안 붙어 있고 너무 빨리 진행시켰고 채치수랑의 관계는 그래도 나는 만족스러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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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음. 송태섭이랑?
어, 채치수와의 관계.
아, 아, 아,
태섭이는 패스를 잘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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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그 3학년이 채치수가 송태섭한테 느끼는 신뢰. 난 그런 게 좋았다는 거지. 그런 게 이제 다른 애들이랑도 조금 더 있었으면은 되게 좋아. 왜냐면 만화책에서는 송태섭의 비중이 사실 또 크지가 않잖아.
음. 채치수 얘기하니까 하나 아쉬웠던 것도 얘기하자면 채치수랑 정대만이랑 서로 패스 주고 받으면서 정대만이 3점슛 딱 쏘고 정대만이랑 채치수가 이게 손으로 이렇게 탁 하는 장면을 이제 권준호 시점으로 보여주잖아.
아, 아, 어, 어, 어.
그것도 되게 감동 포인트잖아. 근데 정대만 채치수의 과거의 그 관계를 설명해 주는 게 안 깔리다 보니까 그 장면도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건 아는 사람이 억지로 과거에 만화책에서 봤던 기억을 쥐어 짜내서 감독을 일으켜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다 아쉬운 게 송태섭 과거가 비중이 많아서 발생한 아쉬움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
맞아. 어쩔 수 없어.
어, 선택과 집중을 한 거지.
선택과 집중한 거지. 어. 마치 만화책에서 송태섭을 찬밥 취급했던 것처럼.
어. 그래서 나는 아쉬웠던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산왕전에 되게 명장면이 많았잖아.
어,
스쳐 지나가듯이 해서 아쉬운 게 많았고 그래서 난 차라리 송태섭 과거를 다룰 거면 다른 경기를 통해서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거야.
음, 음. 아, 맞아. 나도 왜 굳이 산왕전이지?
어.
근데 이제 산왕전이 넘버원 가드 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했다.
아,
난 넘버원 가드가 진짜 개 좋았거든?
음, 음, 어.
그 장면.
그거 만화책에서도 심지어 그거는 한글로 안 고쳤어.
맞아, 맞아.
작가님이 그냥 그대로 해달라 그래갖고 일본어로 돼 있잖아.
어, 어, 일본어로 돼 있어. 맞아.
그래. 그래서 그거 하나랑 마지막에 이제 존 프레셔 뚫을 때 그거 두 개를 위한 사실 빌드업 아니야.
응, 응, 응.
송태섭 과거 이야기는. 근데 아 그거를 위해서 나머지 장면들을 놓친다는 게 그게 좀 아쉬웠어.
어.
난 그게 되게 아쉽더라고.
나는 실제로 만화에서 제일 좋아했던 장면은 권준호에 들어갔다거든.
보인다.
상대 감독이 저 녀석도 3년간 열심히 한 녀석.
아. <laughs>
나는 거기서 깊은 감동을 느끼거든. 한 명한테 스포트라이트를 계속 주는 게 아니고, 아, 얘도 열심히 하네, 쟤도 열심히 하네, 이렇게 모여서 한 팀.
음,
나는 이 감성을 되게 좋아하거든.
음,
그래서 원피스에서도 우솝 이런 캐릭터가 괜히 더 정이 가고.
어, 음.
어.
침착맨이 우솝 보고 밥벌레라 그랬는데.
그리고 또 빠진 거 중에서 아쉬운 거는 채치수가 넘어져 있을 때 변덕규가 나와서 물을 깎으면서 가자미가 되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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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그 장면 진짜 개 좋았거든.
좋았어.
어.
맞아. 채치수의 변화가 조금 설득력이 좀 부족했지.
어. 왜냐하면 초반에는 많이 넣었어. 내가 얘를 이길 수 있을까?
음, 음,
이거를 엄청 집어넣는데 왜 뒤에 변덕구가 안 나오고 갑자기 다른 3학년 선배가 나오냐.
<laughs> 그러니까.
그게 조금 나는 그게 그것도 이제 송태섭 때문에 그랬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어, 그렇지. 어. 변덕규까지 넣기에는 너무 어.
어, 너무 설명이 부족해지니까.
그러니까 경기 장면에서 아쉬웠던 모든 장면의 원인은 다 송태섭 과거야.
어쩔 수 없이 본 사람이 10배 즐거울 수 있게 만들어진 영화다.
아, 그게 제일 아쉬웠던 거야. 아, 만화책으로 봤던 기억을 짜내서 내가 감동을 해야 된다는 게 좀 아쉬웠던 거야.
그치.
경기 장면에서.
나는 근데 아싸리 서태웅의 설명을 뺀 거는 좋았다고 봐.
아, 그래?
어.
제일.
만화책에서도 서태웅은 매력이 없는 캐릭터라고 생각했거든.
음, 음,
특별히 조명할 만한 과거가 아니고 캐릭터 자체도 그냥 에이스고 캐릭터성은 제일 부족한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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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오히려 송태섭이 더 개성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어.
어,
농구 스타일도 사실 잘하는 게 특출나고 못하는 게 많이 부족한 게 오히려 더 개성이 있거든.
음. 그치, 그치.
서태웅처럼 다 잘하는 거 말고, 아 물론 지 혼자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거는 조금 부족한 단점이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장단이 이렇게 어우러졌는데 팀으로서 이기는 게 매력 있는 건데 그 면에서도 좀 부족하고 캐릭터도 나는 그렇게 좋아하지가 않았어.
음,
나는 5명 중에서 서태웅이 제일 원래 별로였어.
음. 어, 나도 그러긴 했어.
만화책에서 제일 별로였고.
음. 서태웅이 과거 얘기를 다 뺐잖아.
어,
나는 서태웅이 그래도 제일 매력적으로 느꼈던 게 산왕전이었는데 패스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시점이야, 그게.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팀이 이기는 걸 이제 이끌고 가는 쪽으로 이제 마인드가 바뀌잖아. 정우성을 만나면서.
그치.
그러면서 이제 공격력도 다양해지면서 이제 정우성이 이제 좀 비등비등하게 싸우게 되잖아. 근데 그것도 너무 그냥 물 흐르듯이 지나가잖아.
그치. 그게 이렇게 강조가 안 됐지.
안 되지.
그리고 막 언제까지 안 나오고 있을 거냐, 벤치에 있을 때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이런 것도 사실 되게 감동적인 장면이거든.
응. 어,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그것도 그냥 슥 슥슥 다 지나가 버리지.
쑥 지나가지. 응, 응,
근데 뭘 빼야 된다 하면 서태웅을 빼는 게 맞다. 어. 아, 전반적으로 물론 아쉬움도 있었는데 나는 그냥 만족에 더 가깝기는 했어.
응. 그래서 나도 그거 같아. 그러니까 내 어린 시절에 향수를 불러 일으켰다는 점에서는 되게 좋았는데 그냥 영화 자체의 완성도에서 봤을 때는 많이 아쉽지 않았나.
음. 어. 약간 헌정 영화 느낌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지.
어.
그 팬들을 위한 팬무비 느낌?
팬심이지. 그치.
어.
왜냐면 감독도 미안했을 거야.
음, 음.
그걸 그따구로 끝냈다는 게.
아마 미안했을 거고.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 장면도 짚고 넘어가야 된다.
아, 그건 무조건 얘기해야지.
마지막 장면도 사실 이제
정우성까지는 좋았어. 정우성이 미국 간다는 설정 앞에 보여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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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니메이션에서도 서태웅한테. 그러면서 이제 정우성 과거 얘기가 잠깐 나오잖아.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경험을 하게 해달라고 빌고.
음, 음,
근데 그게 패배였다라는 걸 이제 같이 끝에 보여주잖아.
어,
그래서 미국으로 넘어가는 것까지 너무 자연스러운 연결이라고 난 그래도 생각을 했어. 미국 간다고 앞에 또 깔아놨으니까.
음.
근데 상대편에 송태섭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니 이건 좀
영화적 기법으로는 훌륭한 연출이었다고 봐.
그렇지.
주인공은 송태섭, 제일 잘하는 건 정우성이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하지만 이 농구인의 <laughs> 시선에서는 영화 관람객이 아니고 농구인의 시선에서는 납득이 절대로 안 돼.
그래. 어. 음.
아니, 아시아 동아시아 선수가 두 명이 미국을 같이 진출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정도 했던 애가?
그러니까.
존 프레셔 못 뚫었던 애가?
그러니까.
슬램덩크 만화책에서 일본 농구 선수가 NBA를 진출하는 거에 대한 설정은 물론 고교 농구치고 엄청난 수준들이었지만 그거는 같은 만화책 안에서의 대학은 더 잘했어야 되기 때문에 배제시키고 미국을 가는 거에 대한 설정은 우리가 못했을 때부터 봐왔던 슬램덩크의 캐릭터가 아닌 재중군이었기 때문에 설득이 됐던 거야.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재중군은 그럼 진짜 존나 잘했나 보다. 서태웅, 강백호 합친 거였나 보다.
음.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아, 그럼 미국 갈만해. 근데 우리가 봐왔던 <laughs> 존 프레셔를 못 뚫고 형의 그늘 아래서 커왔던 송태섭이 미국을 가버리니까 <laughs> 설득이 안 돼.
음. 그러니까.
아, 도대체 왜 갔지? 이런 느낌. 서태웅도 못 갔는데?
그렇지. 그리고 딱히 뭐 미국 진출에 대한 뭐 꿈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어, 전혀 없었어.
없었지. 그냥 송태섭의 꿈은 오로지 엄마한테 인정받는 거 끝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 해변가에서 엄마랑 얘기하는 거에서 딱 깔끔히 끝났으면 좋았잖아.
그래. 그때 이미 형의 빈자리를 채웠다고 송태섭이.
그렇지.
그러니까 만약에 농구를 모르고 봤으면 와 대박 일 수 있었어.
음. 어, 어, 어.
근데 지금 내 <laughs> 농구 팬의 입장에서는
아, 이건 슬램덩크 팬만 봐도 뭐, 이해 못해.
아 그런가?
아니 왜냐면 슬램덩크 좋아하는 사람이면 송태섭은 가드들 중에 약한 가드잖아.
어.
김수겸도 있고 이정환도 있고 셌어.
유난히 가드가 좀 세. 어.
심지어 윤대협도 있어.
그렇지. 마성주도 있고.
마성지도 있고. 근데 걔네 다 미국에 대한 얘기 아예 안 하는 애들인데.
그것도 정우성이 가드로 간 거잖아.
그렇지.
3번을 보다가 가드로 간 거잖아. 그러니까 2, 3번을 보다가.
음.
그래도 부족할 판에 송태섭은 슛도 없어. 1번이야.
아 그러니까 <laughs> 맞아. 슛이 없네.
1번이야.
야투율 엄청 떨어지네.
어. 노마크에서도 못 넣는데 2m 앞에서 어떻게 쏘냐고.
슛 없는 거 알면은 드리블만 막으면 되잖아.
음.
돌파만. 그나마 100번 양보해서 갈 수 있는 사람은 서태웅이 가드로 가는 거거든.
아, 어.
그 정도? 그 정도 설정이면은 납득은 돼. 아니면 서태웅이 뭐 2번으로 간다든지. 그리고 영감님에 대한 설명도 전혀 없었어서 이거 슬램덩크 모르던 사람이 보면은 저렇게 무능한 감독이 있나라고 <laughs> 생각할 법한데 저 사람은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왜 다친 강백호를 선수생명 끝날 것 같은 강백호를 왜 다시 넣지?
음. 안 감독 얘기하니까 잘했네. 아니 이게 아무래도 그래도 3D를 살짝 입혔잖아 2D에. 그러다 보니까 움직임이 막 100% 자연스럽다는 느낌은 아니었어. 완전 100% 살아 숨쉰다는 느낌은 아니었어.
어, 그치.
그래도 이 캐릭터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던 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눈이라고 생각하거든. 눈에서 이제 표정을 보여주니까.
어.
근데 안 감독님은 거진 안경에서 이제 빛이 반사돼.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람인지 동상인지 모르겠는 거야. 처음에 이러고 앉아있는데 웬 켄터키 할아버지 같은 거야.
전반전에 한숨 잤을 수도 있어.
너무 목석같이 이러고 앉아있어.
어.
보면은 숨쉬고 막 이런 것, 뭐, 이런 잔무빙이 없다 보니까 애니메이션에 너무 그냥 동상 같아.
근데 이제 실제 움직임을 따서 만들었다는 거.
음, 어, 어, 어.
실제 그 물리적 속도를 실현시켰다는 거는 되게 좋았어. 왜냐면 진짜 리얼했어.
맞아. 수비수랑 공격수랑 몸 부딪히는 것도 그런 잔 움직임들 있잖아 이렇게.
어, 맞아, 맞아.
그런 것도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 진짜 농구 경기 보는 것 같았어.
어, 그치, 그치.
어, 그건 진짜 잘 표현했더라.
그거 진짜 리얼하고, 그리고 막 이게 옛날 애니메이션 같은 그림에서 얘가 여기로 가는 것만 바꾼다든지, 배경이 고정이 돼 있고 막 이렇잖아.
음, 갖다 쓰는 거 많지. 어, 음.
근데 이거는 막 속공할 때 다 같이 움직이고 메인 시야가 아닌 저 멀리서 있는 애가 엔드라인에서 시작하는 그런 장면까지도 살리고 골 딱 넣고 야 잘했어 툭 치고 이렇게 하는 거에서 그거를 백코트를 하면서 한다는 것까지 살아.
다 보여줘. 어, 맞아, 맞아. 어, 리얼 타임으로 다 살렸지.
그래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
맞아. 옛날 애니메이션에서는 이게 아무래도 TV 방영해야 되고 매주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빨리빨리 만들어지잖아.
어,
그래서 뒷배경 많이 날려. 그리고 프레임 안에 핵심이 되는 선수들의 움직임만 보여주고 나머지는 막 이렇게 멈춰 있고.
그치, 그치.
근데 그걸 리얼 타임으로 다 살렸더라. 디테일하게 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 이제 막 풀릴 거 아니야. 또 영상들 이렇게 막 풀리면은 그런 것 유튜브에 돌 것 같아. 경기 장면만 모은 짧게 해가지고 올라올 것 같은 거야.
그럴 수 있겠네.
2편이 나온다면 어느 경기를 또 다뤘으면 좋겠는지.
아, 난 무조건 해남이지.
북산 대 해남?
어,
나는 능남 대 해남.
아, 능남도 좋지.
난 윤대협을 너무 보고 싶어.
능남은 할 게 너무 많아.
그치?
무궁무진해.
그치?
어. 근데 능남의 치명적인 단점. 윤대협, 변덕규 말고는 비중이 너무 없어.
황태산 있잖아.
아, 황태산 있네.
어. 윤대협이 약간 게으른 천재 같은 느낌 있잖아. 그러니까 윤대협 과거도 좀 조명을 해봐줬으면 좋겠어.
아, 윤대협도 충분히 건덕지가 많지.
그치? 이 새끼가 왜 이렇게 게을러 빠졌는지 그런 것도 다루면 재밌을 것 같아.
나는 그래도 해남이 되게 각자 개성도 강하고 되게 매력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캐릭터가 되게 입체적이야.
훨씬 훌륭하지. 맞아, 맞아. 다양하지.
어, 되게 입체적이야. 그래서 저는 별 4.5개 드리겠습니다.
5점 만점 중에 후하네요.
후하죠? 예. 팬심 다바.
네. 저는